네, 안녕하세요. 시월 오일 화요일 라쿤주식티비 시작하겠습니다. 네, 지금 시각 한 시 오십오 분인데, 네, 이렇게 영상을 좀 빨리 찍는 이유는, 네, 제가 오늘 네, 백신 접종이 있었기 때문에 회사를 좀 하루 쉬게 되었습니다. 일단 오늘 같은 경우는 또 증시가 뭐 다들 아시겠지만 뭐 폭락을 했습니다. 뭐 코스피, 코스닥. 네, 지금은 이제 오후이기 때문에 네, 한 삼 퍼센트 이상 빠졌다가 조금 반등이 나와줬고요. 네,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네, 장 초반에 굉장히 낙폭이 심하다가 한 열 시 한 사십 분부터 해서 조금 반등이 나와줘서 지금은 한 일 점 칠 퍼센트를 찍고 있고요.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좀 더 심했다고 보시면 되고, 네, 한 삼 퍼센트까지, 한 삼 점 삼칠까지 빠졌었네요. 그래서 오전에 좀 빠지다가 지금은 네, 조금 회복은 했습니다. 그래서 제가 네, 이건 뭐 오래전에 꺼놓은 손인데 한 삼월 달에 꺼놓은 거의 뭐 좀 마지막 지지선이라고도 볼 수도 있는데, 요 정도 선이 오면 저는 이제 물을 좀 탈 생각이 있었는데 오늘 어떻게 보면 요 정도 라인까지 왔습니다. 그래서 저는 사실 좀 기회라고 생각이 되고요. 그래서 손절은 전혀 하지 않았고 오히려 또 추매를 했습니다. 네. 그래서 뭐 자세하게 또 설명을 드리면, 네, 어떻게 보면 요런 폭락장은 네, 한 번씩은 있었어요. 요때는 팔월 달이었고요. 팔월 십구, 이십일 날 조금 폭락장이었었고, 그리고 이제 오월 달에, 그리고 그 앞에는 뭐 삼월 달도 있었지만 요때는 좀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제외를 시킨다고 하더라도 이제 코스닥 같은 경우는 한 구백오십 선이 사실상은 뭐, 네, 어, 어느 정도는 저점이라고 생각이 되고요. 그래서 저는 좀 추매를 했다고 보시면 되고, 지금 사실 뭐 기관 외국인은 더 담고 있습니다. 이게 폭락장이라고 하고 더 떨어진다고 생각을 하면 기관 외국인은 팔아야 되는데, 지금 이렇게 보시게 되면 기관 외국인은 오히려 담고 있고요. 네, 기관은 육, 한 구백억 들어왔죠. 그리고 개인만 홀로 한 천억 정도 팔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요 물량이 사실상은 뭐 익절 물량은 아닐 것 같고 다 손절이라든지 뭐 반대매매. 제가 생각하기에는 뭐냐면 이제 뭐 좀 비유가 좀 적절한지는 모르겠는데, 이제 저희가 이제 마트에서 이제 뭐 삼겹살을 뭐 백 그램에 보통 이천오백 원 팔던 거를 뭐 이천 원에 판다. 뭐 예로 들자면, 그러면 보통 많이 사겠죠. 우르르 몰려가서. 저는 주식도 비슷하다 생각이 되거든요. 그러니까 이런 기회가 사실상 흔치는 않아요. 흔치는 않은데, 물론 뭐 일각에서는 뭐 더 싸게 더 떨어질 수도 있다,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. 근데 어느 정도는 제가 봐서는 저점이라고 생각이 되고, 이제 뭐 기관이나 외국인이 좀 들어왔던 게 이제 이유가 될 수도 있을 것 같고, 이제 뭐 코스닥 같은 경우는 보시게 되면 기관이 네, 이렇게 구백억 정도 들어온 날은 사실상은 계속 없었는데, 네, 팔월달 이후로는 거의 처음이라고 보시면 되고, 그리고 이제 외국인 같은 경우도 더 담았습니다. 뭐 소량이긴 한데 어느 정도 담았고, 그래서 제가 봐서는 충분히 반등은 나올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. 그리고 뭐 시장 지표만 봐더라도 환율도 뭐 그렇게까지 급등을 안 했기 때문에 네, 어느 정도는 괜찮지 않나 하는 관점이고요. 그리고 뭐 테이퍼링 이슈라든지 이런 것은 사실상 계속 나왔던 이슈이기 때문에 네, 뭐 이런 요인들이 있는데 우리나라의 그런 악재는 아니라고 저는 생각이 되기 때문에 이런 것도 추매하는 이유 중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실제로도 지금 네, 오늘 상해는 놀았지만 네, 뭐 대만 같은 경우도 사실상 거의 빠지진 않았어요. 대만도 네, 오늘 사실상은 빠졌다가 네, 들어올렸네요. 그래서 뭐 저는 뭐 오늘은 추매 타이밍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그렇지만 이제 몰빵은 금지를 하셔야 될 것 같고 조금씩 담는 전략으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서 이 부분은 또 설명을 드렸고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네, 지금 잔고가 사실상 좀 많이 깨졌습니다. 네, 오늘 또 추매를 했기 때문에 추매까지 해서 지금 수젠텍은 마이너스 이십칠 퍼센트, 그리고 지놈은 마이너스 이십이 퍼센트. 지놈은 사실상 별로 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오늘 좀 추매를 안 했습니다. 네, 지놈도 사실상은 더 떨어졌으면 샀을 것 같은데 지놈은 사실 좀 더 떨어지면 좀 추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뭐 수젠텍, 드림, 인성 요 두 종목은 뭐 최근에 네, 지난주에 매수했다면 보시면 되고 단기적인 관점에서 저 접근을 했습니다. 뭐 인성정보 같은 경우는 지금 네, 재택 네, 치료 관련주죠. 그리고 이제 드림시큐리티는 백신 패스 관련해서 뭐 요 두 종목에서 관련해서 사, 샀다고 보시면 되고, 뭐 인성 같은 경우는 오늘 추매를 또 삼천이백 원 정도에 추매를 했습니다. 그래서 평단이 지금 한 삼천오백 원 선인데 뭐 지금은 물론 뭐 마이너스 칠 퍼센트긴 한데 네, 제 평단이 한 삼천오백 원 선이기 때문에 네, 요 정도 라인이기 때문에 뭐 충분히 다시 뭐 올 수 있다고 생각이 되고요.
그래서 오늘 저는 네, 한 사백 주 정도 더 담았습니다. 그래서 요 저점일 때 한번 담아봤고요. 그리고 수젠텍. 수젠텍은 제가 사실 좀 한 두 달 이상 지금 보유를 하고 있는데 계속 물을 안 탄 이유는 뭐였냐면 사실 상방보다는 좀 하방에 대한 압력이 좀 더 셌기 때문에 추매를 안 했는데 한 삼십오 층 한 중반 정도 오면 추매를 하려고 생각을 했었는데 오늘 이제 지수가 떨어지면서 요 라인까지 왔기 때문에 네, 만 삼천사백이랑 만 삼천오백에 좀 담아봤습니다. 물론 뭐 지금 뭐 백 원 더 떨어졌긴 떨어졌는데 뭐 이렇게 낙폭이 가대할 만한 이유는 없었기 때문에 저는 이제 추매를 했다고 보시면 되고, 네, 평단 같은 경우도 오늘 좀 많이 줄였습니다. 그래서 네, 뭐 만 팔천, 네, 한 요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뭐 지금 평단은 그래도 좀 많이 낮췄기 때문에 네, 지금 이렇게 손실이긴 하지만 천만 원 정도 이상 손실인데 뭐 저는 버틸만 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좀 더 버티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드림시큐리티 같은 경우도 지금 뭐 요 라인들을 다 깨면서 내려왔는데 네, 뭐 사천칠백 정도가 이제 어떻게 보면 지지 라인인데 다 깨고 내려왔기 때문에 오히려 저는 네, 사천삼백육십, 네, 요 라인에서 한 삼백 주, 그리고 요 라인에서 이백 주. 그래서 드림 같은 경우는 사실상은 이렇게 또 낙폭이 많이 센 경우는 잘 없었는데 네, 좀 어떻게 보면 저는 기회를 줬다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추매를 했습니다. 그래서 드림 같은 경우도 지금 네, 평단이 저는 뭐 사천육백이십 원 정도입니다. 그래서 뭐 드림 같은 경우도 크게 걱정은 안 하고 있고요. 그래서 요 정도 라인이기 때문에 뭐 충분히 반등이, 단기적으로 반등이 나오면 좀 차익 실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요 두 종목보다는 네, 요 두 종목은 해서 또 수익을 또 내면 또 그걸 가지고 또 투자를 하면 되니까 뭐 크게 걱정은 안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사실 너무 겁나신 분들도 많을 것 같고, 뭐 주린이 분들 같은 경우는 또 이런 폭락장은 또 많이 경험을 안 해보셨기 때문에 조금 의기소침해 하실 수도 있는데, 조금씩 더 담아가시면서 이렇게 평단을 네, 조금씩 줄여가시면 언젠간 다시 반등이 올 거예요. 그게 뭐 내일이 될 수도 있고, 그리고 뭐 수요일이나 뭐 이렇게 될 수도 있지만, 이렇게 가대 낙폭이 된 경우는 사실상은 시장에서 그렇게까지 많진 않기 때문에 보셔도 네, 요렇게 한 삼 퍼센트 떨어진다 거의 없어요, 사실상은. 네, 거의 없죠.
요때 일월 이십구일인가? 네, 요때 한 사 퍼센트까지 마감, 아, 사 퍼센트까지 떨어졌다가 삼 퍼센트 마감된 적이 있었는데, 요때를 제외하고, 예, 요때 한번 있었네요. 삼 퍼센트 있었고, 거의 뭐 일 년에 사실상 거의 없습니다. 뭐 다섯 번 이하로 나올 것 같은데, 네, 요런 장에서는 조금씩 저는 담아가시는 게 좋다고 생각이 됩니다. 네, 그래서, 네, 요런 평가 손익이 안 좋기는 하지만, 네, 저는 그래도 좀 다행인 것은 이제 요렇게 천오백만 원 이상 지금 실현손익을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, 네, 어떻게 보면 좀 위안이 된다고도 볼 수가 있을 것 같고, 한번 버텨보면서 다시, 네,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좀 얘기가 좀 많이 길어졌는데, 네, 아직 두 시 장이고 오늘 좀 낙폭을 좀 더 회복하면서 좀 장이 끝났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. 네, 그러면 좀 나도 힘드실 텐데 힘내시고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